북한 당국이 최근 제작한 선전화들입니다. 코로나19 방역전의 승리를 부각하고 이제는 사회주의 건설에 더 큰 성과를 내자며 독려하는 선전 포스터들인데요. 코로나19 종식 선언 이후 일상회복에 나선 북한은 특히 경제 살리기에 박차를 가하는 분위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가장 철저히, 가장 완벽하게 수행했다는 뿌듯한 동지와 자부심을 갖고 14일 귀로에 올랐습니다.
비상 방역전선에 긴급 투입된 뒤 이젠 부대 복귀를 준비 중인 군인들.
깊게 오갔습니다.
주민들은 코로나19 위기를 넘기도록 도와준 군인들과 석별의 정을 나눕니다. 한 약국 종업원은 눈시울까지 붉히며 아쉬움을 쏟아냅니다.
수도에 조성된 보건위기를 제압하고 인민의 생명과
너무나도 전의를 많이 하고 이제는 이렇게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우리 군인들을 위해서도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 정말 마음뿐입니다.
최대 비상방역체계 가동 석 달여 만에 방역전쟁의 종식과 승리를 선포한 북한.
그리도 간고했던 방역전쟁이 바야흐로 종식되고 오늘 우리는 마침내 승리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광복 77주년 기념 무도회는 마스크를 벗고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마스크 의무 착용을 권고로 낮추고 식당 등에 적용된 영업시간과 모임 인원 제한 조치도 해제했습니다. 일상회복과 함께 주민들의 경제활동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2년 수개월 얼굴을 가리웠던 마스크를 벗고 사람들은 활기차게 출근길에 오른다.
인간애를 공기처럼 호흡하며 배양한 우리 인민들 속에서 아름다운 소행들이 발휘되는 것은 흔히 보게 되는 미담이지만 이번 방역전에 수놓아진 감동 깊은 사연들은.
방역전 승리 기세를 몰아 사회주의 건설의 모든 분야에서 성과를 내자는 김정은 위원장의 연설을 뒷받침하기 위한 여론전도 한창. 선전화 제작을 시작으로 농업 생산과 건설, 기관공업과 경공업 부문 전반에 걸쳐 목표 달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제5차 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떨쳐 나선 기관공업 부문의 많은 경장 지원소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최대 분발력과
일꾼들이 공사 전반을 틀어쥐고 시공 단위들과 감독기관의 역할을 높여 공사의 질과 속도를 다 같이 철저.
김덕훈 내각 총리는 화성지구 살림집 건설 현장과 농촌을 찾았고 각 공장에선 재해성 이상기후 속에도 생산의 질과 속도를 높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빼밀면서 비료 증설의 덩음을 올려왔습니다.
대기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 생산에서 상당한 지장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불리한 조건 속에서도 이거 생산을 정상화하기 위한 이건 시급적인 대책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종식을 선언한 뒤 자력갱생을 내세운 경제에 집중하고 있지만 여전한 재확산 가능성과 반복되는 자연재해는 올해 경제 성과의
당중앙의 결정대로서 유용을 신속 돌진 공사.
성대별로 윗도 비려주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패를 가르는 중요 변수라는 분석입니다.
이제 또다시 많은 비가
된장 또 고추장 하면 김치와 더불어서 우리 식생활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죠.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각도에 자리 잡은 기초식품 공장들은 필수 식재료인 장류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연구에 열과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손맛 대신에 현대화된 기술로 맛의 수준을 높이고 필요한 재료는 자급자족하며 생산에 전념하고 있는 현장 가보시겠습니다.
기초안을 내놓으라.
숙성 탱크에 저장된 된장이 기계를 거쳐 자동 포장됩니다.
이런 안에서 방향에서 과제를 주고 공장 직장들에서 그런 기술학습을 안들을 제기해가지고 집행하는 방향이었어요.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고추장 제품이 줄지어 나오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수렵신운동으로 확고히 전환시켜 적지 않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이 같은 된장과 고추장 등 장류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토론도 진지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군 30년을 이 공장에서 일해온 작업반장 김영근 동무입니다.
이 공장에서 30여 년간 일해온 작업반장은 분쇄 공정에 필요한 부품을 개조해 생산성을 높였습니다.
공장이 자랑하는 창의고한 명수인 작업반장입니다.
컴퓨터 작업에 집중하는 이들은 노동자 발명가들인데요.
이번에도 분쇄 공정에서 난문제로 나섰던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서 제품의 질의 개선에서 많은 전진을 이룩했다고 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리면서도 공장의 특색을 반영한 상표 도안을 만들었습니다.
포장을 잘하지 못하면 상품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표도안을 하나 창작해도 인민들의 기호와 취미에 맞으면서도 우리 공장 얼굴이 살아나도록 하기 위해 도안 창작에 힘을 놓고 있습니다.
최근 조선중앙TV는 이 공장의 생산 과정을 소개하며 올해 목표를 이루기 위해 기술혁신 운동을 펼치는 종업원들의 분투기를 전했는데요.
질 제고 비록 세 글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게 이루어지는 창조물이 아닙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질 좋고 맛 좋은 이 기초식품을 생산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의 질을 이렇게 개선했다는 홍보 차원을 넘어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어떻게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리는 게 핵심입니다.
생산문화, 생활문화는 곧 높은 생산 장성으로 이어집니다.
근무 중 차를 타고 달려가는 종업원. 목적지는 수십 리가 떨어진 곳에 자리한 염전입니다.
여기는 공장에서 수십 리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공장의 제형 작업반입니다.
이 염전에선 장류 생산에 필요한 소금을 만들고 있는데요. 소금 공급이 부족하자 공장 종업원들이 힘을 모아 6개월 만에 염전까지 만들어 운영하게 된 겁니다.
간장, 된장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초식품 공장이 이렇듯 발전한 소금 생산 기지도 있다는 것은 실로 놀랄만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기초식품 하나 제대로 생산 보장하지 못해서 인민들에게 불편을 주어서야 되겠는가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부터 우리는 이 소금밭 건설에 달라붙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식탁에서는 된장, 고추장을 뺄 수 없고 더 좋은 장류에 대한 관심이 큰데요.
질이 확고히 보존되지 못한 제품, 인민들이 찾지 않는 제품은 아무리 생산해도 그 가치가 없다.
북한 역시 만성적인 경제난, 식량난 속에도 더 뛰어난 된장, 고추장을 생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확고한 관점을 가지고 제품의 질 제고를 위해서 누구나 마음을 합쳐가는 이곳 일꾼들과.
지금까지 요즘 북한은이었습니다.